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오백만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비창 소나타. 어, 음악 시간은 아닙니다. 사실은 음악. 그렇지만 비창 소나타가 어, 좀 뭐 유명하다 할까요? 뭐 대략 알 분은 대략 다 알고 음악 하시는 분은 당연히 잘 아시겠죠. 저는 음악이 잘 모릅니다만 어, 비창이란 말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낱말 정리하기 위해서 베토벤 비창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좀 들어봤습니다. 예, 들어봤는데 이 비창이란 뜻과 그 음악이 제대로 맞느냐 또는 제대로 된 번역이냐 하는데도 조금 잠깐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비창이란 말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비창 소나타 같은 거 외에는 비창이란 말을 잘 안 쓰죠. 예, 비창하다 이런 얘기 잘 안 씁니다. 어쨌든 비창을 제가 보니 한자 말인데 이제 베토벤과 차이콥스키의 어떤 작품 중에 이름이 부제라고 할까요? 막 이름이 비창이다. 베토벤의 피아노 소나타 제팔 번 C단조에 어, 이거 프랑스 말이 뭐입니다. 어, Pathétique이라는 막 그것을 비창으로 번역을 했다. 누가 번역했을까요? 네, 아쉽게도 일본 사람들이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이콥스키의 교향곡 제육 번도 막 비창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막 그런 정도 하에서 어, 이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창, 한자로는 슬프다, 슬플비, 또는 창은 슬, 이것도 슬프다, 슬퍼할 창이다. 슬프고 슬프다, 비창. 그러면 앞에 말씀드린 그것이 정말 슬픈 거냐, 슬픈 것만 가지고 표현하기 위해서 음악을 만들었느냐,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슬플 비는 아닐비와 마음심이다. 그렇죠? 자, 아닐비는 발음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닐비 자체가 새가 좌우로 날개를 치는 모-, 모양이다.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하죠. 그리고 자, 그런데 여기에 마음이 붙다 보니까 아닌 마음이다. 그렇죠? 아닌 마음, 내 마음과 같지 않다. 또는 마음이 좌우로 나누어져 있다. 예, 그래서 어떤 분열된 마음이다. 그럴까요? 그것은 이제 자, 슬프다. 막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창은 슬프다 할 때 창은 사실은 잘 안 씁니다. 뭐 비창 정도에 쓰는데 어쨌든 여기에도 마음이 들어갔죠. 여기에도 마음이 들어가고 여기도 마음이 들어갔다. 역시 슬프다는 것은 어떤 마음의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창은 곧집창인데 이렇게 발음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되겠죠. 막 이것은 어, 쌀을 보관하는 창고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자, 비창을 사전에서 찾아보니 마음이 몹시 상하고 슬프다. 네, 마음이 몹시 상하고 슬픈 것을 비창이라 한다. 그럴 때 우리가 아, 나 비창해, 그런 얘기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오늘 이제 말씀드릴 것은 이 베토벤의 어, 비창 또는 차이콥스키의 비창, 이 말이 프랑스어로 pathétique라는 말인데 이것이 비창이 맞느냐, 제대로 된 번역이냐 하는 것은 논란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비창이 아니라 비장하다, 비장으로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비창 소나타를 연주하고 해설하는 어떤 분이 어, 말씀하는 것을 제가 유튜브에서 보니까 자기는 그, 이 음악을 들으면 베토벤의 비창을 치면 비가 내리는 창문이 생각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물론 그분이 이 슬플 비와 슬퍼할 창이라는 글자를 말고도 나는 이 음악을 보면 비가 내리는 창문, 창문에 내리는 비, 창문에 들이쉬는 빗발이 생각이 난다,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러한 글자들을 알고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모르고 그냥 생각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원래의 제목, 이 프랑스 여기에 이것이 비창으로 번역한 것은 조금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있는 것 같습니다. 비장으로 번역을 해야 된다. 자, 비장은 비창과는 다르죠. 슬픈 거는 슬프다. 그렇지만 장은 씩씩하다는 뜻이에요. 슬픈 가운데서도 씩씩함. 네, 그런 것이죠. 그리고 슬프고도 장하다. 슬픔 속에서도 의기를 잃지 않고 꿋꿋한 것을 비장하다. 자, 음악을 좀 비장감을 표현한 것인지 비창함을 표현한 것인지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면 베토벤 비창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듣는 선율이 그 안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비장은 비장한 각오로 경기에 임한다. 야, 경기에 임할 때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 정말 비장한 각오를 한다 할 때 왜, 왜 슬픈 마음이 있을까? 슬픔을 가지고 있을까? 네, 이것이 이 경기를 지면 끝장이다. 뭐 그런 것이 있을까요? 아니면 계속 지다가 이제 이 경기라도 꼭 이겨야 되겠다. 뭐 그런 것이 있을까요? 예. 그리고 비장한 결의가 이제 보인다. 뭐 이런 비장이라는 말은 우리가 자주 쓰죠. 자, 비자와 관련돼서 보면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씁니다만, 이 안일비자로 쓸 때 뭐 낱말을 제가 하나만 가져왔습니다만, 비상구, 비상시에 이렇게 나갈 수 있는 문을 비상구라고 하죠. 구는 이제 입구다 또는 출구다 이렇게 되겠죠. 비상이라는 것은 상이 아니다는 뜻이죠. 상이라는 것은 항상이라는 것이죠. 항상이 아니다. 좀 특수한 경우다. 항상은 일상적이다. 평상시 일상적인 것이 아니라 그 일상을 벗어난 그런 상황을 비상이라 한다. 비상소집할 때, 자, 이건 보통 상, 상황이 아니야. 뭔가 특별한 일이 생겼어. 그걸 비상이, 비상이라고 하죠. 그때 사용하는 출입구가 비상구다. 자, 오늘 나오는 슬플 비, 비에 뭐 이렇게 많이 만듭니다. 여기에 실사를 붙이면 붉은 빛 비라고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비단이라고 할 때 이 글자를 쓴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감춘다는 뜻의 상자 방이 들어가면 대상자, 대나무로 만든 상자 비다, 뭐 이런 글자가 있는데, 대나무 상자 비로는 낱말을 우리가 잘 쓰지 않습니다만 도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에 도적. 이것에서 비적이다. 예, 비적이다 할 때, 어, 이 글자를 쓴다. 또 비자나무 할 때도 비다. 비자나무라는 게 아들 자자를 써서 비자나무다. 그리고 말, 말소문을 넣게 되면 헐 뜯는다. 예, 헐 뜯는 말, 아닐비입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이 모양입니다. 헐뜯, 중상모략하는 헐 뜯는 말. 비방한다 할 때, 어, 이런 비자를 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비창. 네, 이번 기회에 베토벤 조성진 피아니스트 친구도 있고 백건우 씨가 친구도 있고 몇 개 있습니다. 아주 명, 그 명연주들인데 비창도 한번 보시고 슬플창이 들어가는 게 내 느낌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요? 수고하셨습니다.